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성령을 받아라. 안녕하세요. 저는 성령 쇄신 봉사의 지도신부도 아닙니다. 근데 제가 최근 들어서 제일 많이 특강을 나가는 곳이 참 우연치 않게 성령 쇄신 봉사의 특강을 제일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가면은 성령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특강을 해주고, 그리고 끝나면 이제 미사하고 안수하고 그러고 돌아와요. 근데 이제 특히 안수해 줄 때 교우들에게 성령께서 오시는 모습들을 이렇게 체험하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렇게 부족한 저를 통해서 하느님께서 당신의 은총과 성령의 은사를 교우들에게 나눠주고 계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아주 강하게 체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예, 하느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느끼게 되니까 더더욱 강론이나 특강 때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유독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죽으면 하느님 만나게 되니까요. 그리고 또 유독 악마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악마가 어떻게 사람을 지배하는지 그런 게 막 다 보여요. 막 보이고, 아, 이런 식으로도 사람을 지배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다 느껴지고 그럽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마귀를 막 이렇게 보고 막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마귀. 이상하게 <laughs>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일독서를 보면 성령께서 사도들에게 오셔서 처음으로 하신 일이 뭐냐면, 사도들이 하는 말이 언어가 달랐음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지방말로 다 알아듣게 되는 그런 일을 일으키십니다. 지금 말하고 있는 저들은 모두 갈릴레아 사람들이 아닌가. 그런데 우리가 저마다 자기가 태어난 지방말로 듣고 있으니 어찌된 일인가. 우리가 저들이 하느님의 위협을 말하는 것을 저마다 자기 언어로 듣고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언어가 다르다는 것은 뭐냐면 아무리 말해도 들을 수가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외국 나가보셨죠? 다들? 가서 한국말로 여러분들 가게 가가지고선 뭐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 나라 사람이 뭐라고 대답할까요? 1번 저기 이슈. 아니면 그 나라 말로 왜? 뭐라고? 몇 번일까요? 네, 그죠. 아무리 이야기해도 들리지가 않는 관계. 그게 언어가 다른 관계예요. 한 번은 제가 언어학교 다닐 때 저랑 같이 공부했던 동창 신부님이, 선생님이 질문을 했었어요. 너 어디 사냐? 그러니까 학생들이 돌아가면서 우리 집은 어디 있다. 그러니까 거기 어디냐? 그러면 예를 들면은 우리 천안으로 따지면 뭐 천안역 근처에서 삽니다. 뭐 원성동 성당 근처에서 삽니다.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이렇게 대답을 해나가니까 제 동창 신부님이 그 질문을 어떻게 알아들었느냐? 너 어제 어디 갔다 왔냐? 이걸로 알아들은 거예요. 니네 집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그래가지고 이 로마에 여러분들 판테온 알아요 혹시? 지붕 뚫려 있는 신전이 있어요. 거기 성전으로도 이렇게 꾸며놨는데 선생님이 그 신부님한테 니네 집은 어디냐? 그랬더니 그 신부님이 아주 당당하게 판테온이요. 딱 그러니까 선생님이 막 웃으면서 진짜 너 판테온 살아? 그랬더니 네. 정말로 판테온 살아? 그러니까 네. 이러니까 학생들 다 웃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들리게 되면 여러분들 소통이 일어나게 되고, 들리게 되면은 우리가 상대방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성령께서 오셔서 절대로 들리지 않는 그 관계의 벽을 허무시고 모두가 다 하느님의 위협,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말씀이 들리게 해주셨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들리게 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내가 하느님과 진짜 관계를 맺기 시작하게 됩니다. 마치 여러분들 가족들이 뭐 이야기하는 게 바쁘고 막 이러면 하나도 들리지 않게 되다가 어느 날 느낌이 이상해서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선 대화를 시작해보니 내 아이가 아니면 내 남편이 내 배우자가 하는 말이 들리기 시작하게 되면은 내 안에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내가 같이 있으면서 그동안 하나도 몰랐구나. 너무너무 미안하다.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고민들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것처럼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리기 시작하게 되면 우리는 그 순간부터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아주 진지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실제로 오늘 일독서에 여러분들 나오진 않았지만 일독서 바로 다음 장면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베드로가 전하는 말을 듣고선 어떻게 반응하냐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꿰찔리듯 아파하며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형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니까 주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게 되니까 하느님 앞에 내가 어떻게 지금 놓여 있는지 내 민낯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고, 내가 하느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아왔던 내 삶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고, 내 안에 하느님에 대한 사랑이 눈꽃만큼도 존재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들리게 되면 그 관계가 우리 안에서 새롭게 시작되게 되는 것처럼 성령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주님 말씀이 들리게 해서 하느님과 우리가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해주시고, 우리가 구원을 준비하는 신앙인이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그 영원한 생명의 가치에 대해서 진지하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삶이 시작되게 되죠. 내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주님 말씀에 의한 변화. 근데 많은 교우들은 이런 일들이 대부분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주님으로 믿습니까? 예수님을 정말로 주님이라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믿고 있습니까? 예? 진짜로요? 나는 아닙니다. 한번 손 좀, 여기서 그렇게 손 들으라면 들을 사람 아무도 없겠죠. 성당이니까. 바오로 사도가 이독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에 힘입지 않고는 아무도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지금 주님으로 인식하는 것 자체가 이미 성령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다는 증거예요. 밖에 나가서요, 여러분들 아무나 붙잡고 예수님은 주님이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하면은 그 중에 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이게 물과 성령으로 세례받지 않고서는 절대로 우리들 입에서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고 있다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왜 성령의 활동에 내 안에서 힘을 드러내지 못할까요? 왜 그럴까요?
내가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전혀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 편지가 여러분들에게 보내지게 되었는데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고 그 보니까 별로 중요해 보이지도 않고 안에 뭐 별로 들은 것도 없어 보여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 다 뜯어서 읽어보나요? 물론 뜯어서 읽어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바쁘거나 막 이러면은 뜯어서 보지도 않아요. 똑같은 겁니다. 관심조차 없기 때문에, 구원에 대해서 관심조차 없기 때문에 이 편지봉투 뜯어보지 않는 것처럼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인식 자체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아무 힘도 드러내지 못하게 되는 거죠. 구원에 대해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주님 말씀도 안 들리죠. 말씀 안 들리면 어떻게 돼요? 기도가 사라지죠. 기도가 사라지면 어떻게 돼요? 하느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게 되죠. 머리로는 하느님 믿고 있다고 하지만 그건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 외에는 예수님을 주님, 주님이라고 부를 수는 있어도 하느님의 뜻을 하나도 실천하지 않는 그런 불행한 신앙이 되죠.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이라야만 들어간다. 많은 교우들이 악의 지배를 당하고 있어요. 하느님의 자녀이면서. 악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세상 것들을 들이댑니다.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다는 게 당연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사라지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느님과 아무 상관없는 하루를 보내는 게 오히려 나에게 알차고 행복한 하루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고해성사나 미사, 또 여러 가지 강론, 피정 이런 것을 통해서 내가 은총을 받아도 악마는 집으로 돌아오는 순간 절대로 하느님의 은총으로 내가 변화되지 않게 나를 그렇게 만듭니다. 성당에서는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할 수는 있지만 집에 돌아가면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이게 악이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악이 간절히 바라는 거, 정말로 싫어하는 거, 죽도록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영혼에 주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 이거를 죽도록 싫어합니다. 왜요? 제가 강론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들리기 시작하게 되면 이해하기 시작하게 되고, 이해하기 시작하게 되면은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명확하게 보이게 되면서 관계를 새롭게 맺게 되기 때문이죠.
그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오늘 주님께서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 한 가운데에 오셔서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미사 때 우리들 가운데 분명히 함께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들 모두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내가 하느님 안에서 절대로 떨어져 나가지 않았고, 오늘 이독서의 고백처럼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이고, 지체라는 건 뭐예요? 이거 하나하나가 다 지체예요, 여러분들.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을 것 같지만 이거 딱 잘라버리면 어떻게 돼요? 무진장 아프겠죠. 예. 그리고 어떻게 돼요? 뭐 이렇게 잡으려고 할 때마다 힘들어지겠죠. 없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작은 거라도요. 눈썹 필요 없다고 이거 다 뽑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상한 사람 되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결합되어 있는 그런 존재. 편지 봉투를 좀 뜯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관심이 없어서 전혀 나에게 중요하다고 느껴지지 않아서 그 뜯지 않았던 성령의 편지 봉투, 그걸 좀 뜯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어떻게 뜯어야 될까요? 어떻게 뜯어야 될까요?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시면 됩니다. 어떤 기도요? 묵주기도 하시면 돼요. 사도들에게 성령이 내려오시기 전에 사도들은 누구랑 함께 기도했었냐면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사도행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모두 여러 여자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분의 형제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였다. 온 가족이 함께 묵주기도를 바치면서 성령께서 우리 가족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주시고 성령의 은사가 드러나기를 청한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성령께서 여러분들 안에서 힘을 드러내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 반드시 드러내게 될 겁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다시 되살아나게 될 것이고, 세상 안에서 내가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줄 겁니다. 하느님을 다음으로 미루고 언제나 내가 원하는 욕심을 채우는 삶은 중단되어 버릴 것이고, 하느님과 함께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해나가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겠죠. 묵주기도는 여러분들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엄청난 힘을. 실제로 우리 교구 선배 중에 한 분이 제 본당 선배이기도 해요. 사도행전 중학생 때 읽다가 사도들에게 성령께서 불혀 모양으로 내려오셔서 사도들이 신령한 언어를 하게 되는 장면을 그 신부님이 중학생 때 그 장면을 읽고, 공소 출신이거든요. 매일 공소에 가서 성모님께 묵주기도 5단 바치면서 저도 이거 느껴보고 싶다고, 성경에 쓰여져 있으니까 성모님이 이거 진짜로 벌어지는 일 아니냐고 하느님 믿으면 저도 느껴보고 싶다고, 그렇게 매일 몇 날 며칠을 공소에서 묵주기도 하다가 사제에게 안수도 안 받았는데 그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던 그 체험을 그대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신학교에 가서 신부님이 된 다음에 대전교구 성령쇄신 봉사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목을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본당에 가셨죠. 성모님과 함께 하는 기도는 여러분들 우리에게 가장 빠르게 성령께서 힘을 드러내실 수 있는 은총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묵주를 들고 어떤 지향으로 여러분들 기도하십니까? 건강, 합격, 취업, 재산이 불어나는 거, 뭐 이런 지향만 가득 차 있습니까? 이제 좀 그런 지향은 하느님께 좀 맡기시고 여러분들 구원에 필요한 지향을 해보세요. 성령께서 내 안에서 살아계신 하느님을 체험시켜달라는 지향. 내 영혼이 하느님 말씀이 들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문이, 내 영혼의 마음의 문이 좀 열리게 되는 그런 지향. 주님 말씀이 내가 악으로 넘어갈 때마다 생각날 수 있게 도와달라는 지향. 죄를 저질렀을 때 내가 주저하지 않고 고해소로 가서 나를 치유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용기를 청하는 지향. 예, 여러분들 이런 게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한 지향들이죠.
그죠? 네. 저는 우리 본당에서 성령의 은사와 은총이 많은 교우들에게 충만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우들이 악의 지배를 당하는 그런 불행한 신앙인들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와 함께 하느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안에서 힘을 드러내서 내가 하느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 그런 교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세사제 때 처음으로 성령 하느님을 체험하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제 안에서 처음으로 나타난 마음이 뭐냐면 더 기도하고 싶다. 더 성체 앞에 머물고 싶다. 더 미사드리고 싶다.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이런 마음이 제 안에서 막 솟아나더라고요. 그리고 유학 다녀와서 강의 다니면서 교우들에게 안수할 때마다 또 성령 하느님을 체험했습니다. 오늘 교중미사 때도 우리 교우들, 미사에 온 교우들 다 안수해 줬는데 오늘도 체험했어요. 성령께서 저와 함께 계시다는 거. 그러면은 더더욱 하느님을 사랑하고 싶어지고 제 영혼이 계속해서 구원과 하느님 나라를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체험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숙제 드려요. 일주일 동안 묵주기도 바치면서 여러분들 돈, 건강, 취업, 합격 좀 하느님께 맡기세요. 좀 맡기시고 하느님이 계시다는 걸 정말로 믿고 있다면, 내가 죽은 다음에 하느님 나라로 간다는 걸 정말로 믿고 계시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지향으로 기도해야 될까요? 그죠? 성령께서 내 안에서 성령의 불을 놓아주실 수 있는 지향, 주님 말씀이 들려서 하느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지향, 이런 지향들이 정말 중요한 지향이겠죠? 일주일 동안 묵주기도 열심히 바치시면서 여러분들 성령께서 내 안에서 많은 은사와 열매들을 맺어줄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해보기, 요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거 성령께서 같이 계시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계신 그 성령께서 이제 여러분들 안에서 힘을 좀 드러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을 받아라. 아멘.